안녕하세요. 강남연세 신통의원입니다. 이 시간에는 발목 통증을 치료하는 치료 중에서 발목 주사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발목 주사의 종류는 발목 통증에 따라서, 원인에 따라서 주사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발목 통증의 원인은 이런데 인대 손상이 있는 경우, 신경이 눌린 경우, 뼈나 연골에 염증이 있는 경우, 또 통풍이 있는 경우 등이 있겠습니다. 자, 발목 통증 원인 중에서 가장 많은 발목 염좌는 발목 복숭아뼈 근처에 인대에 염증이 생기고 붓는 것입니다. 자, 발목 인대는 외측에는 잘 삐는데요. 이게 복숭아뼈를 중심으로 전거비, 후거비, 종비인대 등이 있습니다. 내측에는 삼각인대와 스프링 인대가 있습니다. 자, 발목이 이제 삐면은 우리가 이제 환자분이 그 발목 외측 복숭아뼈 아래가 잘 삐기 때문에 발을 이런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돌리면서 이 부위의 통증이 있나를 봅니다. 또 발목을 잘 만져서 복숭아뼈 외측, 내측, 다섯 번째 발가락 이런데 통증이 있나를 보시고, 이런데 통증이 있으면서 한 발로 체중을 지탱하지 못할 때는 인대나 뼈에 염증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엑스레이나 초음파 검사를 해야 됩니다. 자, 발목 인대 염좌의 치료는 이제 인대가 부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휴식, 소염 약물 치료, 압박, 석고 고정 등이 중요합니다. 심하게 파열되어 있을 때는 수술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러지 않을 때는 주사 치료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발목 주사 치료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육이완 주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발목이나 발바닥, 아킬레스건, 통풍. 그래서 통증이 상당히 심해서 환자분이 보통 걷지 못하고 엎여오거나 혹은 부목을 하고 옵니다. 이런 환자들에게 이 주사를 시행하면은 통증 유발 물질을 없애주고 통증이 즉시 사라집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걸어서 집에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주사는 PDRN주사 혹은 포도당으로 하는 인대강화 주사 등이 있습니다. 둘 다 항염작용이 있고 조직 재생 효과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는 즉시 통증을 없애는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조직을 재생시키고 인대를 튼튼하게 해서 재발을 억제하는 주사 치료입니다. 초음파를 보시면서 염증 있는 부위, 손상 있는 부위에 주사를 놓습니다.
자, 발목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또 발목 터널 증후군이 있어요. 발목의 내측에, 복사뼈 내측에 이걸 발목 터널 걸었습니다. 여기에 혈관과 신경이 지나가는데 평발인 경우 혹은 오래 서 있는 경우, 삔 경우 등에 이 신경이 눌리면은 통증이 오고 이쪽으로 감각이 없거나 저리게 됩니다. 진단은 여기를 잘 누르시면 통증이 오고 찌릿찌릿합니다. 자, 이 발목 터널 증후군도 초기에는 약물치료, 스트레칭 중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지나가는 인대 염증이거나 인대가 약해 있을 때는 PDRN 주사나 근육염 주사, 또 이 신경이 주위에 있는 근육에 눌려 있을 때는 hydro dissection 등이 좋습니다. 물혹이나 뼈 쪽에 있을 때는 수술해야 됩니다. 자, 발목의 터널을 이렇게 보면서 보시면 혈관이 있고 옆에 신경이 보입니다. 만약에 이 신경이 이 주위에 있는 근육에 눌려서 다리가 저린 경우가 많은데 이때 이 주사로 신경하고 근육 사이를 벌려주면은 신경의 압박이 줄어들면서 증상이 사라지고 통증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오늘은 발목 통증과 주사 치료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발목 통증의 원인은 인대, 뼈, 여기 신경이 눌린 경우 통풍 같은 게 원인이고요. 검사는 엑스레이나 초음파가 중요합니다. 치료는 초창기에는 물리치료, 약물치료, 부목, 압박 등이 중요하고요. 그래도 통증이 계속될 때는 근육이완 주사, 쉽게 말해서 이것은 급성으로 뼈서 잘 걷지 못하는 환자에게 주사하면 벌떡 일어나고 걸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PDRN 포도당 주사는 이 염증 있는 부위, 손상 있는 부위에 주사하게 되면 재생이 되고 튼튼하게 되고 재발을 방지하게 됩니다. 자, 신경이 눌렸을 때는 신경 주위를 벌려주는 신경치료가 중요하고요. 혹시 연골에 퇴행성이 있을 때는 초창기에는 연골 주사도 도움이 됩니다.